오늘은 마산 원전항으로 왔어요. 먼저 직판장 앞에서 내항 쪽으로 던져볼게요. 너무 입질이 없네요. 입질도 없는데 큰 배까지 들어와 방파제 쪽으로 이동을 해야겠네요. 방파제도 입질이 없네요. 입질이 왔어요. 근데 한번 까닥이더니 사라졌어요. 불가사리네요. 옆집 아저씨 25짜리 노래미를 올리시네요. 이제 영 입질이 없네요. 반대쪽 아저씨 깻잎 사이즈 도다리 잡으시고 영 입질이 없어서 철수합니다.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